잘 익은 김장김치 한 포기면 겨울 반찬 걱정이 한결 덜한데요. 어려운 이웃들의 맛있는 겨울나기를 위한 새마을 부녀회 사랑의 김장 담그기 소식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십칠 회를 맞는 새마을 부녀회 사랑의 김장 담그기. 먼저 잘 절여진 배추를 다듬습니다. 배추는 부녀회 회원들이 휴경지에서 직접 재배해 더욱 믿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엄마의 사랑과 정성을 담아 속을 채워 넣습니다. 갖은 양념으로 버무린 빨간 속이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.
이제 어려운 이웃들이 김치를 못 담가 드시잖아요. 워낙에 양념이 비싸니까. 그런 경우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그리고 맛있게 드셨으면 그런 하는 그런 마음에서 했습니다.
정갈하게 포장하는 마지막 손길까지 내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는 새마을 부녀회. 겨울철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김장 담그기 현장이었습니다.